우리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계속 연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붙어 있다고 다인가, 붙어 있다고 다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포도나무이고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이시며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가지는 열매를 맺어야 가치가 있습니다. 아무리 크고 무성한 가지일지라도 열매를 맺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 근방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잎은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가지라면 열매를 많이 맺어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농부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를 어떻게 합니까? 잘라내버립니다. 가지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번의 가지치기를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을 보게 되면 농부는 가지치기를 두 번 하게 돼 있어요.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첫 번째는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제거하신대요. 첫 번째 가지치기가 있고, 두 번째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기 위하여 그것을 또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늦가을이죠. 늦가을에라든가 초겨울에 마르고 죽은 가지를 농부들은 포도나무 가지를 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도저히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가지이기 때문인 거예요. 여름에 가을에 봤던 열매를 맺지 않는 죽은 가지인 거예요. 마른 가지인 거예요. 그런 가지는 치는 거예요. 늦가을이나 초겨울에는 친다고 합니다. 둘째로는 봄이죠. 봄에 이제 이파리가 나오죠. 이파리가 풍성하게 나오는데 불필요한 가지가 있는데, 잎은 무성한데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잎은 무성하지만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가지를 또 깨끗하게 정리하신대요. 그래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들이 풍성하게 열매를 맺도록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지들은요, 열매를 맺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열매를 맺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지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2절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상관없죠. 당연하죠. 그거는 이미 나무 줄기에서 떨어진 가지이기 때문에 나중에 보겠지만 불살라서 지옥불에 던지는 거예요. 불사르는 것뿐이에요. 근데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줄기에 붙어 있지만 뭐하는 가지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 붙어 있을지라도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 붙어 있을지라도 다른 가지의 열매를 더 풍성하게 맺지 못하도록 막는 쓸모없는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가지를 제거하신다, 깨끗하게 하신다, 가지치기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께 붙어 있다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도 죽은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교회를 다니고요, 신앙생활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믿음이 죽은 사람이 있어요. 믿음이 죽은 사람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게 걱정하고 근심하고 또 종교생활 하는 것처럼 그냥 교회 한두 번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제거하시는 거죠. 또 다른 성도들이 열심히 신앙생활해요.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그래요. 기도 열심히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의 믿음의 열매, 봉사의 열매, 사랑의 열매, 섬김의 열매, 이런 열매들이 맺는 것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 사람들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무시하는, 자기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열매 맺는 나무 가지들을, 다른 성도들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나무 가지도요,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나무 가지치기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좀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줄기에 붙어 있지만 마르고 죽은 가지입니까? 아니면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쓸모없는 가지입니까? 예수님께 붙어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다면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열매를 맺으셔야 돼요. 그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런 생각을 해보죠. 열매가 뭘까? 열매가 뭘까? 예수님이요, 포도나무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포도나무에는 뭐가 열리죠? 그렇죠. 포도가 열리는 거예요. 포도가 열리는 거예요. 감나무에는 감이 열려야죠. 근데 포도나무에 감이 열리면 안 되죠. 포도가 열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영양분의 공급이시고 영생의 근원이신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능력을 가지고 살아야 될 때, 우리는 예수님이 포도나무기 때문에 포도나무가 포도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포도나무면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풍기는 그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죠. 그 열매는 뭘까요? 사랑의 열매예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 다락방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의 제자다. 너 서로 사랑할 때 뭐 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의 사람이네, 예수님의 사람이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사랑하는 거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보면 예수의 사람이네, 정말 예수님처럼 사네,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며 사네, 알 수 있는 거예요. 진정한 열매는 뭐예요? 사랑의 열매죠. 이 요한복음에서는 계속해서 사랑을 강조해요. 저도요, 성도님들 이렇게 방문해가지고 성도님들 만나고 옆에 이제 뭐 비즈니스 하신 분들이 같이 동료들이 계시거나 아니면 다른 이웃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을 막 칭찬하잖아요. 사랑이 많고 너무 좋으시다고. 그러면 제가 너무 기뻐요. 정말 기뻐요. 섬기고 사랑하고 베풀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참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게 열매를 맺는 삶인 거죠. 열매를 맺고 있는 모습인 거죠. 예수님의 열매, 그 사랑의 열매거든요. 사랑의 열매를 맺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더 풍성하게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려고 살고 섬기려고 살고 좀 손해보더라도요, 남들에게 예수의 사람으로서 사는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보이지 않는 선을 통해서 도와주세요. 우리는 느낄 수 없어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섬기다 보면 지치기 쉽고요. 사랑하다 보면 회의감에 빠질 수 있어요. 정말 사랑하면 저 다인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럴지라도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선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풍성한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네가 진짜 나의 열매다, 나의 자랑이다, 나의 자녀다, 나의 백성이다 라고 칭찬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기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함을 통하여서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저 쓸모없는 가지와 같은 인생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제거해지는 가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잎만 무성한 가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열매 맺는 가지, 하늘의 열매, 사랑의 열매, 예수님의 백성다운 열매를 맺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그래서 오늘도 주 앞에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사랑, 예수의 사랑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삶에도 풍성한 삶을 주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다 나누어 주고도 그것을 나누며 섬기고 사랑하고도 오히려 빈곤한 것이 아니라 더 차고 넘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뉴저지 새교회도 이제는 이사를 갑니다. 주께서 축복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선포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사랑을 통해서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